뭐가요?
너 멋있는 것 같아.
갑자기?
긍정적인 것 같아, 진짜. 내가 너였으면 나도 뭐 지금 자기 <laughs> 묶인 돈 있긴 하지만 근데 이게 너보다 그 돈도 적고
아이, 그래도 큰 돈이죠, 선배님.
아니 큰 돈이긴 한데 가격도 <laughs> 가격이래. 바겐세일 가격도 너보다 적은 돈이고 그리고 솔직히 또 이제 가게 상태가 사실은 <laughs> 아니 현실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그래도 이제 가지고 있는 거가 난 그래도 이씨 없는 건데 넌 진짜 그게 제 전 재산이었잖아.
네.
어떻게 멘탈을 잡을 수 있었는지 궁금하다. 아, 물론 우리 앞에서는 태어나고 집에서는 막 씨팔 저팔 했겠지?
아, 그거는 없었어요.
아, 없었어?
예.
아, 너무 당황스러워서?
당황해서 웃음밖에 안 나왔어. 진짜로 밤.
아 근데 그거는 웃음 나오는 건 사실은 잠깐일 수 있는 거고 지금 몇 주가 지났는데도 계속 웃기만 한 거야.
응.
그럼 넌 병원 가야지. 그 정도면.
아, 그건 있었어. 한 일주일간은 웃음밖에 안 나오고, 그리고 나서 다음 주에 갑자기 나도 모르게 표정이 없어지긴 시작했어.
응, 아 그래.
솔직히 그냥 가만히. 그리고 사람들 만날 때는 이렇게 가고, 전화 올 때도 일부러 전화 와도 하고 선배님!
아
아 이러고.
그게 너무 티났던 거 알지?
아, 그래?
선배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새끼가 그랬다니까요. 아 진짜 니나야? 이거 너 뭐라는 줄 알아? 네 선배님 그건 이따 나중에 봬요. 또 이래. 정신이 좀 나가는 것처럼 그러긴 했어. 좀 티가 나게 좀 하긴 했는데 아 그래.
아, 그래요? 어.
아 그래도 대단하다 진짜. 그래도
선배님
괜찮아. 닝닝닝.
못 받아.
나? 아니 난 받을 수 있어.
어,
아 진짜 니마이.
못 받아.
내가 어제 전화했거든.
예, 예.
그 얘기했는데 좀 기다리래 계속.
그분 언제 나오시는데요?
나왔대 지금.
아, 어, 진짜요?
보석 됐대. 어.
어, 빨리 나오신.
보석으로 보석 돈으로 이제 나온 거지.
그러니까 빨리 나오셨네? 많이 꽂으셨네.
아무튼 다 찾을 수 있다고 다 참으래 자꾸. 좀 기다리래.
포인트는 얼마나 모였어요?
포인트 많이 모였지 지금. 전세금 들어갈 수 있지.
아, 미치겠다.
너 이러다 나 찾으면은 너 난 바로 코 수술한다.
나, 어, 진짜요?
나 코 재수술할 거야. 어. 아, 그 돈 찾으면.
어, 그때 버킷리스트 그게 코수술이었어요? 다시 돈 받으면은 이게 한다는 게?
아 원래는 버킨백을 버킷리스트 버킨백 살라 했는데 코 수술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왜 갑자기?
아니 누구 코 잘 된 사람이 또 있더라고. 그래서 인스타에 뜨더라고.
왜 안 해도 되는데 왜 해?
아니 코가 좀 구축이 왔어.
아, 진짜요? 난 바로 차 바꿀 거야.
그래도 되겠다.
어, 진짜 바로 차.
왜냐면 너가 그걸 생각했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다가 아예 무슨 내가 차 바꾸냐 이러고 안 바꾼 거잖아.
응, 무조건 차 바꿀.
그럼 차 바꿀 수 있지. 뭘로 바꿀 건데?
아, 그 돈,
갑자기 그 돈으로 이런 다음에 티코 이런 걸로 바꾸는 거 아니야?
전기차.
아, 한국.
한국 거. 응, 전기차로.
몰라, 보고 있어요.
근데 이거 너 영상에 다 올릴 거야? 이거 도와주신 분 이런 거?
아, 저 무조건 찾아뵈고 싶어요.
응?
찾아뵈고.
아, 그거 말고 영상에 올릴 거냐, 유튜브.
아, 어.
그래도 된대?
아니, 물어보고 이제 해야죠.
안 될 수도 있잖아. 근데.
물어보고. 그래서 이혜림 씨는 언제 와요?
미쳤나봐. 얘 지금 한 시간 지금 4분 지나고 있어. 5분 지나고 있어.
아, 진짜. 이것도 찍자, 우리. 이혜림 씨 안 오시는 것 같아. 와, 이거 화질이 대박이다.
미쳤나봐. 얘 지금 1시간 지금 5분 넘었어.
우와, 뭐야? 화질 왜 이래?
이거 프로 맥스여서 그래.
와, 화질이 너무 좋다. 깨끗하다. 미세먼지 낀 느낌. 뭔가 이상, 맞죠?
탁한 느낌.
응. 확실히 다르네, 이게.
너가 좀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으니까 자리 바꿔. <laughs> 아! 너 원래 예쁜 캐릭터 아니잖아.
<laughs> 웃겼다, 웃겼다.
나 너무 그래, 여기가 더 예쁘게 나오지?
여기 화질이 여기 좋네.
봐.
여기가 딱이네. 좋았다. 선배님 살 많이 빠졌잖아요, 지금.
다시 쪘어 지금.
몇 킬로? 이거 말해도 돼요? 어차피.
원상복구 됐는데?
에? 갑자기?
뭐 갑자기야. 계속 술 먹었어.
술 먹었어요?
응.
이제 돼요?
한 달 후에 먹으라던데 의사가?
<laughs> 잘 지키네?
처방을 내리던데 한 달 후에 먹으라고.
오,
원래 안 먹으려 그랬거든? 근데 의사가 한 달 지나서 먹으라 하더라고. 그래서 먹었지.
의사 말 잘 듣네.
잘 먹어.
의사 말 잘 들어.
무조건 들어야지 의사 말. 이건 뭔데 이건?
이거 내 거 올리려고.
니나 유튜브?
<laughs> 아, 이제 사기건으로 3개 올렸더니 구독자가 500명 <laughs> 늘었는데 이제 사기건이 3개 올렸잖아요?
구독자 늘었어? 우와, 우와, 대박. 어.
3개인가 4개 올렸는데 그 뒤로 이제 사기건이 한 이제 반년 있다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락을 오면은.
아, 어.
그 뒤로 이제 그만큼의 이제 시너지가 안 날 것 같아서, 예, 뭐라도 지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해야 돼요.
당연하지. 음.
아예 진짜 저번에 선배님이 말했던 것처럼 공룡 아빠처럼 우리도 그런 거나 할까?
음. 왜 우리도야 너지.
아니,
<laughs> 왜 날 끌어들이는 거야?
아, 같이 하게요. 어차피 우리 지금 이 유튜브 이거 시작하려고 하는 것도 아직 컨셉이 없잖아.
너 해.
확실하네. 만약에 공룡 아빠처럼 우리가 딱 하면은 어때?
아니야. 아니, 너 해. 나 안 한다니까.
같이 하자고요.
같이 못하지 그거 어떻게 해.
1,000만 원 줄게.
안 돼.
<laughs> 2,000만 원.
못해.
오. 3천?
10억 주면 하겠다.
한 달에?
어. 아, 아니 이제 그 내가 한 10억을 주면은 너를 계속 같이 하는 거지 한 달간.
양아치야? <laughs> 아, 진짜?
근데 됐어. 뭐 안 해. 못해?
그것도 이것도 야 당한 사람이어야 이게 뭔가 에너지가.
선배님.
난 아직 안 당했다니까.
<laughs> 아니야, 지금 당했다니까.
아니야.
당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찾고 보자 지금.
못 받는다고. 나랑 똑같다고.
너는 중국인이잖아. 난 한국인이야. 괜찮아.
아, 정말.
난 참네.
만약에 당했으면은 연락해요.
그럼. 아 너가 그때는 같이 갈 수 있지.
같이 해요?
<laughs> 그때 같이 갈 수 있지. 어.
선배님! 선배님!
야 뭐야 회의 왔어?
아, 진수 오빠라고.
아 오빠 안녕하세요. 아, 괜찮아. 모르겠어.
다들 조심하고 사기.
그래 너네들도 조심해.
정말로.
누가 저기 돈 벌게 해준다 그러면 다 사기야.
<laughs> 갈게요, 오라고. <laughs> 갈게요, 언니들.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진짜 먹어, 진짜 먹어도 돼.
갈게요. 응?
일단 예림이 당황하고 하면 전화하겠지 예림이가.
갈게요.
그래 그걸 찍자.
<laughs> 갈게요.
예. 안녕.
수고하세요.
잘하세요.
수고하세요.
너 술 먹어도 돼?
저요?
어.
아, 근데 대리비가 너무 아까워.
얼마 나오지?
거은 하면은 5만 원, 6만 원?
아.
너무 세. 그래서 아예 먹을 거면은 집을 하나 구해서 자고 가던가 그런 식으로 해요. 저 웬만하면.
예림이네서 자 그럼.
<laughs> 아, 여기 없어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공사 다 끝내고 다시 이거 했단 게.
아, 근데 여기 원래는 열로 들어가는 그거.
내가 여기 써있잖아.
어?
전통시장 여기 정상 영업한다고.
근데 포차가 있는지는 모르죠. 가봤어요? <laughs> 확실해요?
야 사기꾼한테 이렇게 하지 그랬냐. 이렇게 의심하지 그랬냐 사기꾼한테.
나 이제 사람 못 믿어. <laughs>
어디 찾아가는 거야? 우리 포차 가서 술 먹으려고요.
어?
포차 가서 낮술 먹으려고요.
아, 그럼 이리 곧장 가. 곧장 가요?
그냥 곧장 가면 돼요? 예림이가 늦어서 왔지만 벌써 지금 기분이 좋아지는데?
나도. <laughs> 요거 있어, 요거.
오, 오, 이거 좋은데?
노상을 필 수 있어.
와, 할아버지들 있어서 너무 맛있겠다.
이런 식으로 노상을 필 수 있어.
다 우리 이거 하고. 아, 오늘 술 안 먹을 거야.
어. 감사합니다, 선배님. <laughs> 왜 저희랑 술 안 먹어요?
이렇게 힘드느니 그냥 혼자 집에서 먹겠어. 그런 걸 다 떠안고 내가 이렇게 힘듦까지 있어야 되는 거는 아니지. 그럼 혼자 먹으려고.
어제 저희가 뭐 많이 힘들었나요?
아니 안 일어나니까 둘 다 누워 같이 그냥 진짜 쌍둥이처럼 쓰러지니까.
아, 난 또 만나서 술 먹어야지, 다음에.
아우 나 안 먹을래. 너네 둘이 먹어 딱 맞더라 둘이.
아, 너무 웃긴데?
하나도 안 웃긴데 나는? 아니 누가 이거 찍는 것도 이해가 안 가는데 하나도 안 웃긴데?
아, 지금 그래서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너 데려다 주러 가잖아 지금. 너 차 있는 데로 가는 거잖아 지금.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안녕.